자, 이 말씀은 요한복음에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곧 세상의 빛이니. 이 말은 또 다른 의미로 해석하면 예수님 외에는 빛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외에는 빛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 외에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또 다른 어떤 것을 빛이라고 여기며 따라가는 사람들이 사실 얼마나 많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제 요즘 뭐 이제 특별히 알겠지만은, 나는 그런 생각해요. 야, 정말 예수님 믿는 게 참 좋다. 우선 왜 그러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자체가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빛 가운데, 그것도 그냥 빛이 아니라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은 사망의 어둠, 어둠 속을 걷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여기 보니까 나를 따르는 자는 결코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빛과 어둠의 차이는 큰 거예요. 결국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인생을 어느 한쪽에 있어요. 중간은 없어요. 빛과 어둠의 중간이 있겠지. 아니에요. 그리스도께 속한 자는 빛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께 속하지 않는 자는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우리 한국 근현대사에 내가 요즘 이제 이런 시기가 됐으니까 이제 저도 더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파고드는 건데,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게 그냥 파진 않았을 텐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것은 이제 1900년대 초반에 보면은 그 당시 많은 우리 그 젊은이들, 그 당시 20세기 초반에 그 많은 젊은이들이 보면은 그 뭔가 그 새로운 무언가를 막 갈급해하고 찾았어요. 근데 대부분이 그들이 뭘 찾았냐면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많이 빠졌어요. 난 그걸 그때 그 젊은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랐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물론 또 많은 또 청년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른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았어요. 그러면 그들이 결국 말로를 보면은 하나같이 다 비참해요. 결국은 비참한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추구했던 그런 철학이나 사상, 이념, 응? 결국 따라가 보니까 거기는 어둠이요 빛이 없는 거예요. 그들은 잠깐 빛처럼 보였던 것이 잠깐 눈이 멀었는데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어둠인 거예요. 어둠. 어둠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는 시기가 어쩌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지. 그러나 안타까운 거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요건이 많았어요. 왜? 그 당시는 많은 지식이 같이 들어온 게 아니라 그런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란 지식만 대량으로 들어왔거든요. 일본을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 선택할 여지가 별로 없었어요. 사실은. 선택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얼마든지 조금만 지혜로우면 벌써 이미 지나간 역사, 지나간 그 흔적들을 보면 아, 이거는 길이 아니구나. 여긴 빛이 없구나. 아, 이거는 아니야. 이건 어둠이야. 벌써 그 앞서 걸어갔던 사람들의 생애를 보면 다 알잖아요. 알잖아요. 그렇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위해서 그렇게 초기에 한국에 있는 그 공산주의자들이 그렇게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렸는데 고스란히 고스란히 김일성이라고 하는 그 추잡한 도살자에게 흔히 얘기해서 죽 써서 개준 거예요. 나는 이런 생각을 해요. 저들이 만약에 나중에 역사가 그렇게 될 거라는 걸 알았더라면 과연 공산주의 활동을 했겠는가? 사회주의 활동을 했겠는가? 안 했을 거예요. 안 했을 거예요. 그렇게 될 줄은 모르는 거예요. 그들은 이 조선 반도가, 이 나라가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로 인해서 지상낙원, 지상 천국이 될 줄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상 지옥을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가 의식을 하던 의식을 하지 못하던 어떤 길로 다 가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그리스도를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가는 길이 어떤 분야 어느 길이든 그는 지금 어둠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사 청년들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곧 세상의 빛이니. 빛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빛이 아니에요. 우리는 빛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이 빛인 척하면은 그건 마귀요, 마귀. 마귀는 자기가 광명의 천사인 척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자기에게 끌어모으는데 결국은 가다 그를 따라가 보니까 어둠으로, 깊은 어둠으로, 깊은 무정액으로, 깊은 심염의 바다로 빠뜨려서 우리 인생들을 멸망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우리는 빛을 따라가야 돼요. 사람을 따라하지 마세요. 언제나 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 왜? 그분이 빛이에요. 그래서 나를 따르는 자는 결코, 결코라 그래서 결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이 어둠이 뭡니까? 어둠이 생명이 없는 거예요. 여긴 빛이 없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예요. 이 어둠을 다니는 사람들이 지금도 우리 지금 어둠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수도 없이 많아요. 수도 없이 많아요.
분명히 저들은 다 지금 어두운 길로 가고 있는데 자기들이 지금 어두운 길로 가는지를 모르고 지금 가고 있어요. 불쌍하잖아요. 그게 바로 눈이 멀은 거예요. 그게 바로 소경이에요. 근데 그 소경을 인도하는 소경들이 또 있어요. 네. 똑같이 어두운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둘 다 똑같이 멸망의 길로 갈 텐데. 참 안타까워요. 교회조차도 세상의 빛 대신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이상한 자들을 따라, 이상한 자들을 따라, 이상한 자들. 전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아닌 이 거짓된 교사들을 따라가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교사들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도 아니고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시켜주는 자들이 아닌데 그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들을. 동일하게 다 어둠의 길, 어둠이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그분에게 배우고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말씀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에게 빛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어때요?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 앞에서 수많은 인류가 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어둠 속을 헤매다가 어둠에 빠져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잘 분별해야 돼요. 나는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는 건가? 나는 지금 누구를 따라가고 있는가? 이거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나는 누구를 지금 따르고 있는가? 예수님은 분명히 내가 곧 세상의 빛이니 그랬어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 치고 어둠에 빠진 사람이 없어요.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 치고 사망의 길로 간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 치고 불행과 저주와 죄악의 늪에 빠져서 저주받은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반대로 마르크스를 따르던가 되도 않는 그 철학자들, 자기의 지식을 뽐내고 자기를 드러내는 그 거짓된 철학자들을 따른 사람들 다 본인도 다 어두운 길로 갔고 지금 그를 따르는 사람도 계속 그만 그대로 갈 거예요. 이게 너무나 이렇게 명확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렇게 엉뚱한 길로 가서 지금도 이렇게 헤매고 있는 사람들 불쌍해요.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 나를 따르는. 여러분은 누구를 따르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으면 여러분은 지금 어둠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 그리스도를 따라야 돼요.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그분의 가르침에 철저하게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오직 나는 그리스도만 따르겠다고 하는 확고한 결심을 가져야 돼요. 핑계를 대면 안 돼요. 난 이것 때문에 안 돼요. 난 저것 때문에 안 그랬어요. 난 이 사람 때문에요. 난 내 환경이 아니에요. 그거 다 핑계예요. 다 핑계입니다. 진짜 자기가 살고 싶으면, 정말 자기가 살고 싶으면은 살 길을 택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죽고 싶은 거예요. 멸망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그 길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교사 청년들은 나를 따르는 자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을 따르는 자 역시 그리스도를 따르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교사 청년, 우리 교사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명이에요. 분명히 예수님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 그랬어요. 그만큼 지금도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소경들이 많아요. 근데 그들이 마치 빛의 인도자인 양 취급을 받고 본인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문제는 본인도 그렇게 알고 있는 게 더 큰 문제. 우리는 이 말씀대로 이 말씀은 명확하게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지금은 어둠 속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생명의 빛을 얻지 못할 그 길을 가면서도 나는 지금 굉장히 자랑스러운 길로 가고 있다. 빛의 길로 가고 있다. 나는 영광의 길로 가고 있다. 나는 온 천하를 얻을 길을 가고 있다라고 아주 자신만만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끝을 보잔 말이에요. 절대 그들은 생명의 빛을 얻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교사 청년들은 일생, 아주 여러분의 생애 전체 이 생명의 빛을 얻고 이 생명의 빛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오직 주의 하신 말씀처럼 내가 곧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서 절대 그 마음이 변하지 말고 이 시간 다시 한번 이 시간 결단하고 마음에 단호하게 나는 그리스도를 따르겠습니다. 주여, 일생토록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내가 그리스도의 손을 뿌리치지 않고 그 어떤 유혹이나 미혹이나 그 어떤 세상에 좋은 것일지라도 따르지 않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어느 것이든지 선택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라고 하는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 거기가 설령 지옥의 밑바닥이라도 나는 거기를 가겠습니다. 이런 단호한 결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나는 우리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어둠 속을 걷는 거 보면 너무 답답해요.
저들이 생명의 빛이 있는데, 생명의 길이 있는데 왜 저 어둠 속에서 그들을 그렇게 만든 인간들이, 그래서 나는 미워요. 그래서 나는 싫은 거예요. 차라리 본인만 망하지 왜 수많은 청년들까지도 다 망하게 하는지. 그 젊은 귀한 영혼들, 생명들. 앞으로 여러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어둠에서 파멸당하는 걸 볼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볼 거예요. 여러분 두 눈으로 볼 겁니다. 그때마다 참으로 이 말씀은 진리구나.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꼭 깨닫게 될 거예요. 더 많이 앞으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도 빼놓지 말고 주님을 따르는 자의 길로 더 확실하게 그 길에 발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세상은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둠의 길에서 방황하고 헤매면서도 자기의 그 끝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되고 들려졌습니다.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 교사 청년들은 주를 따르는 자, 생명의 빛 가운데에 확고하게 이 시간 두 발을 내딛게 하시고 평생도록 거기에 뿌리를 내리면서 영원한 주님의 나라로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